경비 처리가 왜 중요하냐? 사업과 관련된 쓴 것을 최대한 많이 주장을 하시는 과정이 되는 거거든요. 그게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세금도 적게 나오겠죠. 가장 좀 곤란한 상황들이, 분명히 쓰신 건 있어요. 없을 리가 없어요. 제가 자료를 국세청에서 가져와서 장부를 <laughs> 만들면 뭐가 없는 거예요. 그런 좀 단순한 실수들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진짜 패가망신하는 경우가 있는데 신용불량자가 된다든지 안 좋게 끝나는 경우를 제가 많이 봤습니다. 첫 번째로는 사업을 하실 때 나가시는 비용들 있잖아요. 그럴 때마다 적격증빙을 꼭 수취하세요. 그러면 뭐 10% 더 나간다? 그거 아까워하지 마시고 어차피 10% 더 나가신 거는 부가세 다 공제 받잖아요. 소득세 때도 비용 처리되고 이게 세금이 줄어요. 적격증빙을 수취하는 습관을 꼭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로는 홈택스에 사업용 신용카드를 꼭 등록하라. 사장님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 은행에서 사업자 카드를 발급받고 그것만 사업용 신용카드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. 사장님 명의의 카드로 되어 있고 사업을 하실 때 쓰시기만 하셨으면 그게 다 비용 처리가 가능하거든요. 그러면 그것들을 홈택스에 따로 별도로 등록을 하셔야 돼요. 등록을 못하면 비용 처리가 안 되냐? 그건 아닌데 굉장히 좀 불편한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. 홈택스에 신용카드를 등록을 하면 편하게 불러와서 다 공제, 불공제 처리를 할 수가 있는데 등록이 안 돼 있으면 사장님들이 다 일일이 카드사에 전화하셔가지고 카드 내역을 엑셀로 받아가지고 공제되는 거 안 되는 걸 다 구분하셔서 신고를 하실 때 입력을 다 하셔야 돼요. 부가세 신고할 때마다 그런데 신경을 뺏기시면 안 될 거 아니에요. 그때그때 사업용 신용카드를 홈택스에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깜빡하고 내가 적격증빙을 수취 못했다. 예를 들어서 거래처한테 계좌이체를 하거나 아니면 통장에서 출금을 해서 거래처한테 현금을 준 경우죠. 그럴 때도 통장에 적요란 입력하는 게 있거든요. 그때그때 습관적으로 식자재 대금, 뭐 이체, 인건비 지급, 물품 대금, 뭐 구입, 그렇게 적요를 꼼꼼하게 달아두시면 소득세 때는 비용 처리가 이게 다 가능하거든요. 물론 적격증빙이 아니니까 부가세 때는 비용 처리가 안 되지만요. 그래서 적요 다는 것도 습관처럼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이제 경비 처리를 할 때 주의해야 될 사항은 뭐가 있을까요? 진짜 패가망신하는 경우가 있는데 자료상들이 있어요. 세금계산서나 계산서를 가짜 사업자한테 돈 주고 사는 거예요. 시세가 있거든요. 세금계산서는 보통 뭐 7%, 8% 정도에 사고요. 면세계산서 같은 경우에는 4%로 사요. 그럼 그렇게 사서 부가세 신고 때 반영을 하면 부가세가 사실은 이제 줄거든요. 근데 이게 어떻게 문제가 되냐면은 자료상들이 이제 사장님들 한 명한테만 자료를 팔았겠어요? 1,000명, 2,000명한테 팔 수도 있잖아요. 자료상들이 자기 매출 신고는 했지만 세금을 납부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. 세금 납부하려고 자료를 팔진 않았겠죠. 그러면 이게 나중에 한 번에 터져요. 그 자료상이 한 사람한테 판 게 아니라 1,000명, 2,000명, 3,000명한테 팔게 된 거예요. 그럼 이게 뭐 국세청에서 기획조사 받아가지고 이게 막 줄줄이 나오는 거죠. 그럼 그때 이제 사장님들이 피해보는 것들, 일단 부가세 수정신고 해야 되죠. 부가세 세무조사 받죠. 소득세 때려 맞죠. 소득금액 올라가면 국민연금 올라가죠. 건강보험료 올라가죠. 한 번만 사신 분은 없어요. 1년치만 샀으면 다행인데 보통 2, 3년치 샀단 말이에요. 그러면 2, 3년치의 부가세, 소득세 건보료 때려 맞으면 한 자료 한 5천만 원치 샀는데 세금 두들겨 맞는 거는 1억이 넘는 경우가 많거든요.
그거를 납부하지 못하고 신용불량자가 된다든지 체납자가 된다든지 안 좋게 끝나는 경우를 제가 많이 봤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부가세 때 공제되는 것과 소득세 비용 처리되는 게 달라요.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인건비 신고입니다. 인건비 같은 경우에는 소득세 때만 비용 처리가 되는 거고 부가세 때는 공제가 안 돼요. 그러면 당연히 그 부분만큼은 부가세가 더 나오는 게 맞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또 다음 영상으로 좀 자세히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주의하실 세 번째는 세금 신고할 때 너무 이제 자료를 <laughs> 몽땅 넣게 되면 세무서에서 연락 옵니다. 사업 관련성이 있으면 비용 처리를 하시고요. 너무 개인적인 지출이라고 하시면은 비용 처리를 하실 때 좀 빼고 신고하시는 게 좋습니다. 비용 처리를 잘 하셔야 세금이 줄고 사업할 때 남는 이익도 많겠죠. 이런 것들을 잘 챙기셔야 사장님들이 직접 신고를 하실 때도 수월하게 잘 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수지타산의 김지윤 세무사였습니다.